세요.
오늘 친구랑 같이 경리단길에 왔습니다. 조심해. <laughs> 오랜만에 보는 친구입니다.
야, 한 달인가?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다시 만났고 또 재밌게 놀 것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외출. 예.
네, 우리 지금 러쉬 갑니다. 사실 러쉬 되게 멀어서 도중 포기할 수도 있어요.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포기할 것 같아. 포기할 거야.
아무튼 그냥 날씨 좋아서 그냥 구경하면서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나도 카메라 샀다.
카메라 짱 좋아 보여. 이거 이따가 구경해야 돼.
<laughs> 그러세요.
괜찮다. 날씨 되게 좋아졌는데?
그러니까 나는 이제 좀 더울 예정이야.
별로 안 추운데? 그냥 따뜻하고 시원해. 그렇다. 나 너 좀 덥다.
가세요. <laughs> 진짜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야, 장난이야. <laughs> 장난이야.
니마 아니요. 안 장난.
헉, 사람 진짜 많다. 그러면 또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 쭉 올라가면 되거든.
음,
그럼 가봅시다.
음, 빠염.
안녕. 열심히 열심히 등산을 해서 러쉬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너무 멀다 진짜.
그치?
근데 있다.
여기 완전 꼭대기야. 아, 너무 숨이 차다. 러쉬에 갑시다. 아, 나 너무 힘들다.
어, 냄새 좋은데? 이거 아까?
무슨 냄새인데? 이거 만져봐도 돼?
어, 그냥 이렇게 해서 냄새 맡으라던데? 야,
아, 이거 진짜 좋다.
둘 다 괜찮지?
아, 난 근데 이게 더 좋아.
왜냐면 이게 더 비싸니까.
아, 그 밤?
유명하던데?
나도 들어봤어. 근데 냄새가 내 스타일은 아니네.
근데
이거 맡아보고 싶다. 아무 냄새 안 나.
에이, 아니야.
무슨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기념으로 나온 애들 있지 않아? 내 스타일 아니야.
아우, 씨.
나 아까 쟤가 좋다. 응.
독제로 유명한 제품이고요. 지금 리미티드라고 써져 있는 제품들이 곳곳에 있어요. 봄 한정 제품이거든요.
아.
직접 들고 향 맡아보시면 약간 러블리하고 약간 꽃도 많이 들어가고 진짜 봄봄한 느낌의, 저는 이 향 진짜 좋아해요.
나 저거 좋다. 이거 달다, 달다. 아, 이것도 좋다. 오렌지.
오버앤오버는 맞아요.
레몬.
감기약 냄새 나는데.
그죠? 약간 뭐 이렇게 그 뭐죠?
아.
이렇게 떠먹는.
뭔지 알겠지?
근데 나는 이거 좋다. 이거 아니면 얘네 둘도 진짜 좋다.
그리고 입욕제는 조금 나뉘어요. 그 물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bath bomb이 있고요. 요런 건 버블 바거든요. 거품을 만들어주는 거여서 고객님께서 비교해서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게 일단 큐피드거든요. 이거 한번 살짝 넣어보시겠어요? 물에?
너?
그냥 퐁당 빠뜨려 주시면 돼요.
어.
뭐 이런 식으로 발포 비타민 퍼지듯이 퍼져요.
음.
그 우주 입욕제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물 색깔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물 위에서 다양하게 색깔이 퍼지면서 되게 돼요. 한번 살짝 물을 만져보세요. 물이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거 느끼시겠죠?
아, 맞네.
오, 어, 뜨거워.
그래서 이 입욕만 하면 좀 온천수처럼 변화가 된다 보시면 돼요. 요런 입욕제가 있는 반면에 이건 띵크핑크란 제품인데 요거는 그냥 바로 물 색깔만 바로 변하게 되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크리미하게 거품이 나면서 눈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는 제품이 있는 반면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bath bomb이고 둘 다 한번 담가보시고
신기하다. 그거네. 물을 부드럽게 할 것인지 거품을 낼 것인지.
느껴지게 하고요. 버블 바는요, 이렇게 부시는 거예요. 저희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지금 이렇게 잘게 부셔준 다음에 여기다가 샤워기를 틀어주시면 수압이 가해지면서 거품이 나는 거거든요.
아, 우와.
이 제품은 블루 스카이스란 제품이에요. 그래서
재밌다, 러쉬의 세상.
짱잼. 이게 더 나은 것 같지 않아?
어, 나 그게 좋아.
그러네.
이거 라즈베리?
왜 나?
몰라. 어, 솜사탕이래. 아니다, 거품 속이네. 거품 나는 거다.
이게 아까 부순 거예요?
부순 거는 블루 스카이스.
처음에 무슨 거?
처음에 하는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큐피드.
음.
요게 되게 예쁘게 퍼져요. 막 웨딩 피치 아시나요? <laughs> 예.
혹시 그 만화.
이렇게 하면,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날개처럼 이렇게 퍼져나가요.
아, 진짜.
아, 오케이.
아, 약간 저는 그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네.
냄새가 좀 그런 <laughs> 영업 당했어.
<laughs> 로즈마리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낫다.
내 스타일은 아니다.
시원하면서도 진짜
너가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너랑 나랑 달라.
그래, 헤어지자.
안녕하세요. 채널러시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부 이제 클렌징 해주는 하시게 되면 아침 세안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
저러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비누 세안하시게 되면 아까 좀 건조하시다 하셨잖아요.
보여?
비누 세안을 조금
뭔지 모르겠지만 거품이
스텔라 맥주입니다.
스텔라 맥주. 오, 멋있다, 멋있다. 맥주 못 먹는 저는 사이다를 먹습니다. 사이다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원래 이렇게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아직 먹지도 않는데 되게 막 기대가 돼.
내가 이 면을 샀다? 집에서. 근데 아직 안 해먹었어. 해먹을 아직 시간이 없어서.
아, 너무 좁아. 여기 마마스가 생각나는데. 마마스는 더 넓은데, 그지? 좀 네모여야 돼. 근데 거기도 동그랬단 말이야.
응, 근데 이것도 있어, 마셔.
맛있어?
그냥 스프라이트지.
난 맛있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일로 마시라고.
그때 itaewon에도
더 냈나 봐. 응. 그치, 경리단길에도 몇 개 냈나 봐. 왜 보울 안 나오지? 같이 찍어야 되는데.
여기는 라임 먼저 쭉 짜시고 비빔밥처럼 비비신 다음에 이제 나초랑 같이 드시면 되는데, 이건 칠리 소스인데 그 기호에 맞게 조금씩 뿌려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보울이 밥이었어.
나 아니 몰랐.
난 타코인 줄 알았어. 손맛.
아니 손 닦았냐고.
어, 닦았어.
다행이다. 아, 이 이빨 아플 것 같은데.
응.
맛있어? 괜찮아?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저기서 나오고 있었는데.
우와.
예.
나 여기 영상 찍고 있는데.
뭐예요, 이거? 아, 진짜?
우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고프로야?
아니요, 그 캐논 빅시아예요.
아.
우와. 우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우와, 신기하다.
야스.
쭈꾸미 타코야끼를 시켰습니다.
이야. 먹어보고 싶어. 그 핫하다는. 너 하나 먹어.
이게 터져가지고
딴 거 먹어.
내가 집을 수 있을지. 어이구.
오. 진짜 크다.
너무 큰데?
아니, 뜨겁지 않아?
아, 뜨거운가?
먹어. 되게 뜨거울 것 같아. 흘리면 어떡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뜨거울 것 같다고.
충분히 들어갔어. 안 뜨거워?
응. 응. 안 뜨거워.
아, 그래? 뜨겁지?
아, 왜요?
맵다고? 매콤 치즈가 진짜 매운 거였어?
아, 뜨거워. 응, 안 뜨거워.
아니야, 뜨거워. <laughs> 됐어. 됐어.
맛있는 것 같습니다. 뜨겁고 맵고 그러네요.
근데 한 번쯤 먹을 만하다. <laughs>
경험 삼아 한 번쯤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타코 맛, 그 맛이에요.
그냥 쭈꾸미 플러스 타코인데, 좀 고칼로리의 맛은 없는 것 같아.
야.
친구랑 같이 경리단길에서 놀고 아보카도도 사고 러쉬도 사고 이제 또 집에 갑니다.
<laughs> 집에 가서 놀 거예요.
집에 가서 또 놀 거예요.
근데 뭘 먹기로 했죠?
치킨 아니면 피자인데, 아, 근데 좀 지금 튀긴 게 좀 땡기긴 해.
<laughs> 그래.
그래서 치킨을 먹을 겁니다.
근데 다시 피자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좀 이따가.
아, 근데 아니, 좀 치킨 80%야.
<laughs> 근데 그게 20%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
치킨 80%야. 어, 맞아. 또 아니야.
<laughs> 뭘 계속 아니래.
저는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 마지막 외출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외출은 계속 할 건데 마지막 논다 그래야 되나?
<laughs> 맞아. 이제 저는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좀 이따 뭘 먹는지.
안녕.
<laughs>
우와, 우리 치킨 먹으러 왔어요. 후라이드 치킨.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 친구랑 먹으러 왔어요. 치킨.
치킨도 들어볼까?
뭐?
이따시만한 거.
그래?
뼈 있어요. 근데 맛있다는 거 생각보다 맛있어.
그렇습니다.
세상에.
짠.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내일 만납시다.
아니, 또 찍을 수도 있어.
안녕. 아니요, 저는 내일 봅시다. <laughs>